이제 특별하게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이정순 총회장께서 저희 개막식 공식 행사에 에, 축하하고 격려차 참석하시고 또 후원금도 금일봉도 주시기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개막식 행사에 참석하십니다. 그리고 다음날 행사, 행사 보시고 떠나실 거예요. 이제껏 어, 먼 지역에 있던 미주 총회장이 이렇게 참석, 동남부체전에 참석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하는 것은 또 특별하게 전야제 행사 때 개막식 공식 행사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번에 참석하시게 됐습니다. 그런 점이 좀 다르고요.
어, 지금까지 체전 준비를 나름대로 했는데 어, 오늘까지 이제 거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에, 학교도 다 계약이 다 끝났고 또 테니스장, 수영장, 볼링장도 다 이제 완료가 됐고 어, 모든 이 메달이나 에, 모든 준비 사항은 거의 뭐 한 구십오 퍼센트 완료가 됐습니다. 됐고 그 한인 사회에서 다 뭐 경제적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다 협조해주고 해가지고 어, 많은 그 성과를 올렸는데 금년에는 예, 제일교회에서 어, 분에 넘치는 도네이션을 했습니다. 예, 개막 전야제 날 육개장을 오백 명분을 해가지고 자체에서 자체 교회에서 그릇과 모든 이 여성교회 회원들 동원해가지고 배식하고 완전히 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 자기들 책임지고 완료해주겠다 하는, 어, 그런 이제 목사님한테 의지를 받았고, 에, 거기서 또 자원봉사자도 한 십여 명 정도, 어, 그렇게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했고, 어, 또 한 가지는 금년에는, 어, 개막식 할 때 옛날에는 그, 어, 애국가와 그 미국 국가를 부를 때 특별히 뭐 한 사람 나와가지고 성악가든지 나와서 했는데 올해는 예, 포도나무, 예, 합창단이 이십 명 정도 나와서 이제, 예, 그 양국 국가를, 예, 제창을 해주기로 그 엄마들 약속이 되었고, 그, 어, 또 예, 금년 예, 삼십사 회 체육대회는 어, A조와 B조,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늘 우승자만 예, 일, 이, 삼 등이 늘 정해져 있어요. 동남부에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등까지를 해가지고 A조를 하고 게임은 그대로 하는데, 예, 오, 육 등부터 예, 참가한 그 선수단, 그 한인의 열두 팀이 될지 열한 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한 오, 육 개 팀을 B조를 해가지고 거기서도 우승이 똑같이 일, 이, 삼 등, 여기도 일, 이, 삼 등 A조도.
음. 아, A조, B조로.
예. 그래서 이제 하위 팀들이 참여할 수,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이 용기를 좀 불어넣어주고, 예, 그렇게 하면은 하위 팀들은 분발하면 성적이 왔다 갔다 해요. 예, 그래서 상당히 그 효과가 있을 거라고 차기부터서는, 예, 그런, 예, 바람이고, 어, 현재까지는 진행 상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개 팀이 참가 신청을 했는데, 예, 그 중에 금요일 하는 골프팀은 지금 현재 팔십오 명, 팔십육 명 정도, 어, 그리 됐다고 이제 골프 회장한테, 어, 오늘 연락을 받았고요. 어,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 때문에 또 이 한인의 건립기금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또 세월호 사건도 있고 뭐 경제가 위축됐어요. 딴 데보다 참가하는 그 참여율이 조금은 좀 저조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각 한인에서 어, 올해는 새로 버밍햄이 또, 어, 참가를 하고 조금은 예, 고무적인데, 에, 또 우리 스태프들이 열심히 도와줘 가지고 지금까지는 아무 차질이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개막식과 전야제를 같이 이, 하는 걸 오늘 이번에 처음 하기 때문에 다소 이 차질이 있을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스태프들이 좀 슬기롭게 잘 진행하면은 뭐 대가 없이 잘, 어, 진행되리라고 믿고, 어, 다른 상황.
보편적으로 예. 모든 이제 준비는 이근수 회장님께서 정말 열심히 이제 발로 뛰시면서 그런 준비들을 총괄적으로 하셨고, 어, 그 중에서도 이번 삼십사 회 체전 그리고 삼십삼 회 애틀랜타 작년 체전 삼십사 회까지 특별하게 애를 써주신 분이 김백규 회장님께서 작년도에는 대회 특별본부장으로, 금년도에는 명예대장으로서 그렇게 하시면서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굉장히 제일 애를 써주셨습니다. 그 점을 감사드리고요. 그 외에도 시상사에서도 보이게 보이지 않게 어려운 과정에서도 많이들 그 예상 이외로 해줬던 점을 이제 많은 후원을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작년도에 비해서 후원 어떤 실적들을 보면은 뭐 저희 배가 되는 좀 어려움 과정에서도 이근수 연합회장님이 그렇게 발로 여러 이렇게 많이 뛰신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좀 특이할 것은 이 구엔이 메디칼 센터에서 어, 그 협조를 해가지고 어, 이천 불 도네이션하고 어, 또 그 의료팀을 양일간 어, 그 부스를 육 일날 설치하고 칠 일날 그 본 게임이 있는 예, 그, 그날에는 의료팀을 모든 약품과 해가지고 보낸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또 현대중공업에서 예, 우리한테는 큰 거금이죠. 삼천 불을 예, 도네이션 해줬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씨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 예, 우리 또 한 그, 또 다른 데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연합장로교에서
예, 연합장로에서 예, 도시락 대금조로 삼천 불 해줬고요. 예. 제일장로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삼천 불 이상으로 어, 신경 많이 써주시고,
그럼 식사에는 차질 없이 다 준비되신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더 필요한.
예, 모든 일은 잘 순조롭게 잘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번에 또 현지에 가서 모든 경기장을 둘러봤고요. 그 교장 선생님하고도 이제 모든 걸 시간 관계라든지 장소 관계 상의를 했고 모든 걸 해서 모든 것은 거의 지금 다 준비된 상태입니다.
플로리다 뭐 이야기할 필요 없고,
됐고
예, 플로리다는 얘기할
미국에서
동남부체전 먼저.
필요 없고.
어, 플로리다 하나의 연합회니까 워싱턴을 포함해서 여덟 개 한인 연합회가 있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지금까지 해마다 어, 체육대회를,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해 온 데가 유일하게 동남부 연합회라는 거, 예, 총연합회에서도 다 알고 총회장도 알고 다 아는데, 이 각 연합회에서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어요. 우리를 우러러보고 있어. 그거는 뭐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동남부 연합회의 그 이 모든 이 구조가 유럽이나 남미나 아시아에 있는 어느 연합회보다 더 인구도 많고 한인의 숫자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 비해서는 총연이나 어느 연합회에서는 다 이 동남부 체전을 대단하게 생각하는데, 영사관이나 우리 여기 있는 애틀랜타 총영사관이나 제 그, 어, 동포재단, 한국 동포재단에서는 아주 우습게 장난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동포재단? 동포재단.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그 시월, 십이월 삼일까지 모든 그 이 소요 예산을 적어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체육대회를 매년 하는데 이래이래 해서 이 적자가 이렇게 나고, 어, 그러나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해가지고, 예, 하는데 우리가 그 예산과 결산을 여태까지 한 거, 지난번까지는 그 피드백을 잘 안 해준 것 같지만은 이번에는 모든 그 자료를 다 규합을 해가지고 신문에 난 거, 사진 찍은 거 전부 다 해가지고 책을 두 권을 해가지고 한 권은 예산, 한 권은 결산, 이래서 두 개를 딱 포장을 잘 해가지고 총영사관에 냈으니까 잘했다 하더라고. 그러면 어, 삼만 불을 제가 소요 예산이 칠만 불을 잡고 삼만 불을 제가 청구를 했습니다. 청구를 했는데 뭐 기대를 좀 하고 있었죠. 그것도 적나라하게 상세하게 우리가 그 보고서를 올렸기 때문에. 근데 동포재단에서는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올해 금년에 작년보다 천 불 줄어가지고 사천 불이 온 거예요. 사천 불.
똑같은 거죠.
어.
같은 사천 불. 작년도 사천 불.
줄었다 그러던데.
그럼 삼천 불이에요?
아니, 올해 사천 불.
사천 불. 그럼 작년도 사천 불이에요.
그 사천 불, 어, 해준다는 것은 이건 그 청년의 사무총장도 뭐 그런 이야기를 하, 나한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 세계 한인 회장 대회 가가지고, 어, 동포재단 이사장하고 그 총리도 같이 배석을 해가지고 우리 총연 회장하고 각 지역 연합회 회장들하고 해가지고, 어, 간담회를 하면서 강력하게 우리가 이거를, 어, 어필을 해가지고 좀 다음, 어? 우리 연합회뿐만 아니라 다른 연합회에서 무슨 이런 행사, 이거는 한마다의 장치가 아니고 일 점 오 세, 이 세대 자라는 세대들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어? 대한민국 국민의 그 피, 그런 정체성을 심어주는 그런 좋은 행사인데 이걸 갖다 외면하고 이렇게 하면은, 홀대를 하면은 이건 몹시, 어? 해외 동포로서 우리는 섭섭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점이 좀 개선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거기에 더하면은 매년 체전이 이렇게 발전하면서 인원, 인, 이제 참여 인원이 옛날에 오백 명에서 시작, 오백 명이었다면 육백 명, 칠백 명, 지금은 한 천오백 명 정도가 돼서 매년 이 체전 인구의 참여, 그 다음에 한인들의 모든 한인의 참여가 많은데도 똑같이 사천 불의 그 지원금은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매년 똑같은 금액으로 이렇게 해온 것들이 현실적이 맞지 않는다는 그런 저희가 예, 생각들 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점점 늘어나.
예산이나 뭐 식사하는 인원이라든지 책자라든지 모든 행사장을 빌리는 데라든지 모든 걸 준비하는데 예산 규모가 늘어나는데도 동포재단에서는 그거에 대한 반영보다는 일괄적으로 예년에 했던 사, 오 년 동안에 계속적으로 사천 불에 유지된다는 것은 너무 현실성이 없는 그러한 예산 배정이 아닌가 하고 저희들이 어, 서운한 부분입니다.
아마 그 회관 건립기금으로 뚝 떼주고 나니까 <laughs> 돈이 없어서 그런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작년에는 작년에 회관 건립기금이 없었어도 사천 불이었으니까. 그래서 그분들의 생각에는 이제 저희가 크게 어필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런 점.
어, 사천 불만 줘도 된다 하는 그런 고정관념이 심어져 있어. 예.
거기에 대해서 섭섭함이 있으시네요.
그래서.
그러면요.
알겠습니다.